코로나 시기 폐점률 0%, 2023년 고객감동 우수 브랜드 대상 수상, 젊은 층이 가장 선호하는 노래방으로 선정된 판타스틱 코인 노래방이 드디어 아산 탕정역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위치는 탕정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3분, 젤존타워 1차 뚜레쥬르 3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코인 노래방은 주차시설이 협소한 곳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곳은 이용만 해도 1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하며 다른 매장을 이용하실 경우에도 2시간 무료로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청결을 위한 마이크 소독과 청소는 필수. 청결에 진심인 점주님께서 직접 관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일반 코인 노래방보다는 굉장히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노래를 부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개별 포장된 마이크 커버를 사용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음질을 가장 중요시하는 우리 점주님께서 음질 세팅을 수시로 점검하며 미흡한 부분들에 대한 개선을 수시로 하고 있는 곳입니다. 참, 판타스틱 코인노래방 아산 탕정역점은 즐겁고 신나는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해 노래에 진심인 방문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이, 성별, 그 어떤 조건 없이 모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산 탕정역점에는 코인 전용룸 12개, 시간 전용룸 2개, 총 14개의 룸이 있습니다. 시간제 룸은 8명에서 최대 10명까지 이용할 수 있는 단체 룸이고요. 모든 룸 안에서 편리하게 카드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 마지막으로 깔끔한 포토존 또한 매력적이지 않을 수 없는데요. 포토존 옆쪽엔 앉아서 대기할 수 있는 대기 소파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쾌적하고 감각적인 판타스틱 코인 노래 연습장 아산 탕정역점, 많은 사랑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가까운 거 그거 보고 가는 것 같아요. 가까운 게 편의성이 좋으니까.
신곡들 바로바로 있는 그런 노래방이나 에코 잘 돼 있는 노래방 좋아하는데 여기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일반 노래방 가면은 1시간에 보통 3만 원 이상이잖아요. 저렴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저는 많이 가면 주에 한 5번에서 7번씩.
저도 한 3번은 갑니다.
포스터 느낌으로 예쁘게 잘 귀엽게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호박마차 안에 <laughs> 들어가 있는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주황색이 집중하기 좋은 색감이었던 것 같아요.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좀 밝은 분위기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다녔던 노래방 중에 여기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른 노래방과 비교가 돼요. 완전 좋아요. 추천합니다.